나 최근에 푸린님 그거 봤어. 그 김왼팔하고 가이코님하고 같이 공포 탈출하는 거.
너 그거 갑질이야.
그거 갑질이야. 야, 왜 욕해?
나 갑질 안 했어.
그것도 갑질이야.
미친놈들아.
그거 갑질이야. 야, 왜 욕해?
몰라. <laughs> 너무 멀어.
맞아, 맞아. 큰일생님 연락 안 될 수도 있어.
어, 맞아.
아니, 친구라면 나밖에 없을 거래.
야, 뭐라고?
<laughs> 오케이.
자, 캐릭터 다들 구분되게 꾸미셨다?
근데 뭔가 겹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 다들 튀려고 해가지고.
아니야, 나는 그냥 자연 날 것 그대로 갈 거야.
나도 남치민 룩인데.
아, 엄청 무서운데?
무서운데? 공기 소리?
응.
아, 나 무슨 게.
어, 뭐야?
오, 어?
<laughs>
어, 뭐야.
아니, 왜.
어, 푸린이 형 뭐야? 왜 나랑 똑같이 왔어?
뭐야, 너 나랑 야! 어?
뭐야? 했어!
오빠?
당신 뭐야? 당신 뭐야?
어렸을 때
아,
아니, 왜
헤어진
둘이
따랐어?
우리 오빠?
뭔데?
잃어버렸던 내 동생?
아, 뭐야.
어, 이러면서 오빠를 찾았습니다.
이제 총 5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금 저희는 1층에 와 있습니다.
오.
왼쪽에 이제 하얀색으로 돼 있는 방이 저희가 다 뚫고 지나가야 할 방이고요. 사람이 죽으면 부활하는 방을 찾으면 부활을 시킬 수 있어요. 하지만 랜덤 부활입니다. 그러면 공파부터 어?
진짜 미안해서 그런데 뭐라고?
<laughs>
그냥 방 탈출하면 되는 거지.
아, 방탈출인데 이게 조금
갈탕주.
응.
응.
즉사방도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이렇게 문을 열잖아? 그러면 여기서 신발을 톡!
아.
즉사방이다.
아, 직사방이다. 바로 직사방 나왔어.
이게 이제 즉사방이야. 여기 보면요. 여기 위에 빨간색 작대기 두 개 보이세요? 이게 이 방에서 안전한 방이 두 개 있고 함정이 두 개 있다는 뜻이에요.
아.
빨간 거.
아, 그러네.
어, 그러네.
아, 빨간 거는 못 여는
어.
벽에 붙어 있어.
거고.
여기는 배틀크루저 있는데? 가면 죽나?
저거, 폭탄 날려, 폭탄. 터뜨리면 돼.
피해서 가면 되지 않나?
이렇게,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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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에?
어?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어?
이거 뭐야?
5층이 나왔어? 어.
아.
와, 깜짝이야, 미친. 이거 뭐야?
와.
공파 한번 가봐.
밑으로 가봐, 빨리. 아니, 투표해, 투표해, 그러면은.
오케이, 투표.
<laughs>
하나,
그래, 오케이.
민주주의, 하나, 둘, 셋.
둘, 셋.
어, 어라?
<laughs>
자, 들어가.
가라, 공파.
너 가.
응, 가봐.
5대
이거
들어와, 들어와,
5야.
피지컬 보일 수 있는 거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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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기 열어보고, 무빙. 아!
<laughs> 야,
어, 야,
<laughs> 잠깐만.
죽였다, 쟤.
문 닫혔어, 잠시만.
야, 인형.
문 안 앉아.
갈 수 있네. 가도 되네.
야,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괜찮아, 괜찮아.
나 역시 공파의 희생 덕분에.
와. <laughs> 나 맞았어, 안 돼.
아, 좋습니다.
오케이.
야! 야, 탈출구인데?
어?
어?
어, 뭐야? 끝났어?
탈출구인데?
탈출구야.
오호!
<laughs> 이야!
뭐야?
뭔가, 와.
아, 이게 층이 바뀌는 거구나.
오케이. 아, 뭐야, 게임 개 쉽네.
응.
그 flag 세우면 안 돼. 이거 갈수록 어려워지거든.
맞아.
야, 우리 아직 2층이야.
그냥 신발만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신발 없으면 널 던질 수밖에 없어.
가보자.
야, 잠시만, 저거
어.
뭐야?
뭐야?
던져봐, 던져봐. 명중 잘하는 사람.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커터칼, 커터칼, 커터칼,
어, 야, 씨.
어?
커터칼.
어?
어, 이것도 좋잖아.
즉사방인데!
아, 여기야. 여기 피해, 이거 컨트롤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우리 학창 시절 때 했던 줄넘기를 생각해.
이거 무조건 가야 돼.
아, 오케이.
와, 야, 10초 안에 나와.
오케이.
호!
<laughs>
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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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타임! 도움! 아! 아! 아!
아, 던져, 신발 던져, 신발 던져!
후.
아, 빨리 던지고 와야지, 형.
야, 여기 진짜 안전해.
왜 이렇게 신발을 아껴?
와, 고수.
오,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저기 격자망이다.
괜찮아? 오케이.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데? 나 간다.
다시, 다시.
아, 빨리 와, 빨리 와.
문 열어줘!
형 뭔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빨리 와, 빨리 와.
아! 문이 닫혀 있었어.
A few moments later.
찾았어, 찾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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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인정.
Hi.
됐다.
오케이!
다들
아이.
드디어!
반가 반가. 첫 합방
아!
반가.
이제 시작 맞죠?
와, 리타 누나 말 어떡할 뻔했어.
괜찮은데?
야, 야, 죽어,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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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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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왜 죽어?
나왔어, 뭐 나왔어, 나왔어.
제발 도움! 두 번 죽을 수 없다.
그치?
어?
폭탄이야? 터진다?
잠시만, 공파야 뒤에 빼.
빼봐. 아!
아, 잠깐만.
왜 불이 뒤에 붙어, 미친. 저 신발 내 거예요.
사람 건드는.
신발 내 거예요. 아니, 도라이들이야, 진짜?
아, 아, 이거
나 맨발이야.
공파 hi.
주인 없는 신발이.
형도 맨발이야.
오, 야.
야, 우리 신발 하나야?
우린 팬티 하나예요.
나가 신발 날렸어, 레전드. 여기 가운데 길 뚫려있다?
<laughs> 가자, 가자.
아니, 근데 게임이 별거 없어.
아, 네.
공파야, 너 자꾸 flag 세우지 마. 그럴 때마다 한 명씩 죽어나갔어.
아, 씨.
안 돼, 가운데 안 돼!
어?
바보야!
어?
신발
가운데 길
우리 신발이
없어.
뚫려있어.
없어, 얘들아.
야, 공파 앞으로 신발 압수.
신발 없어.
자, 가운데 가지 마, 가운데 가지 마! 가운데 가지 말라니까, <laughs> 우리.
야, 이거
아니, 가운데
이게 가운데였어?
아니에요!
가운데를 가지 말라니까.
이게 가운데.
길 없다고!
형, 잘 가!
오, 양옆에 열어봐.
붕대, 붕대, 붕대.
우후! 여기 진짜 여기 무조건 길이야.
와, 드디어.
아닌가?
오, 길이라며!
어, 그러네. 황천길이었네.
야, 그러면 우리 여기밖에 길이 없어.
황천길이었네.
여기는.
여기.
무조건 여기야. 잠시만.
아, 뭐.
가봐, 그래도?
그러면 투표로.
언니만 빼곤데?
오케이.
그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진짜 도라이들인가?
<laughs> 공파가 든든해.
<laughs> 야, 운동 한 짝 버리고 가.
든든한 공파 가라.
야, 운동 하나 두고 가.
우리 국밥 같은 공파 출발.
네.
한쪽도, 한쪽도.
불 잡았어, 불 잡았어. 간다.
오케이.
나 안 신고.
와, 뭐야?
와, 와, 공파 와, 거의 원숭이인데?
오, 잘하는데.
와, 든든해.
아, 역시 캐나다 원숭이.
들어가!
여기야.
어? 어, 공파야, 즐거웠고.
공파야, 마지막 가는 모습.
로켓, 로켓.
아, 아. 다행이다.
<laughs>
아무도 다치지 않고 찾았어.
휴.
공파의 희생으로.
그러게, 희생란 없었어. 아, 예, 희생 있었구나.
<laughs> 아,
희생이 없었다고?
네. 생각난 게 뭐냐면,
근데 여기밖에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자, 갔다 올게요.
응. 믿어.
누나들이
음.
오!
지금 축구하는 거 안 보여?
오!
그쵸?
오! 오! Moving! Moving! 아, 여기 절대 아니야!
언니 왼쪽으로 살짝 가봐.
거긴 아니야, 거긴 아니야, 거긴 아니야.
왼쪽으로 살짝 가봐. 언니 왼쪽으로 살짝만 가봐.
오, P10! 여기야! 여기 함정 3개.
뭐야. 그럼 가면 되겠다. 잠깐만, 나,
존나 아파. 나 가스 맞았어.
어?
<laughs> 잠깐만.
야, 누구 영혼으로 갔는데?
뭔가 이상해.
와, 거의 조각상 되셨네.
어차피 여기 함정
조각 미녀 됐잖아,
그거 조심해.
맞나?
지금.
미녀?
아.
미녀?
<laughs>
그냥 조각녀,
조심. 던져보고. 여기다, 여기네.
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혼자야, 누나 다
탈출방, 탈출방.
대박이다.
과연 둘 중 누가 살아남을 것인가?
누가 살아남아?
공파!
또로로로 뚜뚜.
공파!
아!
나이스! 좋아요.
야, 야, 이거 사는 방 찾아줘. 아, 리타 거의 피가 없어.
끝났나?
여기는 좀
누나, 뭐 나왔어, 거기.
야, 잠깐만, 칼날 있어!
잠시만, 잠시만.
칼날, 칼날!
누나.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내가 열어줄게.
제발.
나이스, 나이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아.
아, 뭐야!
뭐라?
어라?
뭐라?
어라? <laughs> 누나 잊지 않을게요. 저랑 공파가 꼭 살려드릴게요.
아름다운 인생했네. 이 방 아니면 저거거든?
야, 얘네 둘이 남았는데
어.
야, 너
가능하냐?
어떤 거 같아?
진짜, 야, 덤앤더머 남았다.
야, 여기 함정 저기였으니까 여긴 없는 거 아니야? 야, 무조건이야. 내가
투력
머릿수
새로운 브레인.
좋아. 그래, 리턴으로 은근 못하더라, 형.
그러네. 1등을 죽이고 2등이 지금 1등을 차지했네.
형, 리턴으로 은근 못하더라, 게임.
그니까.
너만 없으면이었네.
그니까.
잘 뛰네. 야, 씨, 고라니 같다, 야.
<laughs> 고라니요?
아, 끼도 있고, 잘 뛰는 너무 잘, 아!
<laughs>
어라라?
어?
누나가 고라니 언급해서 그래.
<laughs>
고라니
야, 우리 중에서 제일 피지컬 좋았던 게 푸린이었나 봐.
오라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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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Flag? 그 말
야, 야,
얘 빨리 가야 돼, 빨리
flag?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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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그 말 flag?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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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나 살려줘.
Nice.
어라?
형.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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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니야, 그나마 이 방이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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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돼. 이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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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방송 빨리 가야 돼.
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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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
그 방이야, 그 방이야. 어쩔 수 없어.
도방이야?
바람 분다, 바람 분다.
바람이다, 바람이다. 빨리 가야 돼,
야, 씨, 나
바람 분다.
빨리 가야 돼, 빨리
몰라, 그냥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야 돼.
잠깐만, 빨리 가야 돼.
어?
어라?
어?
가야 돼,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여기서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그냥 직진, 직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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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점프, 점프.
나 죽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제발, 제발!
가야 돼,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가.
달려, 달려, 무조건 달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천천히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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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니야, 천천히 해도 돼. 어?
여긴가? 나 왔어?
안전하다, 안전하다.
아, 어떻게
와.
왔어,
아,
살았어?
왔어.
저걸 사네.
와.
난가?
야,
뭐야, 이거.
거기도 함정이야, 중요한 건.
고!
내 피해!
표!
어, 이거 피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나 다 같이 하고 싶어.
아니야, 뒤에 길 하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길 하나 있다. 야, 야, 뒤에 문 열어봐.
이거.
여긴가?
여기 나 믿고 들어가 봐.
어?
미안해.
<laughs>
누나!
튀어, <laughs> 아,
야, 패스, 패스, 패스. 아이고.
아니, 숨.
푸린이. 야! 그래도 너 살 수 있다.
아, 예.
아, 아.
오, 깜짝이야.
근데 이 비, 야.
이거 비 맞으면 아프거든? 절대 못 가. 산성비야. 우리 뒤로 돌아가야 돼.
잠깐, 리타 누나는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리턴으로 피가 많은데?
머리가 없는데?
어떻게 한번 가봐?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리턴
여기서 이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수 없어.
어! 어!
아, 다행이다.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예 여기 직사방 아니겠지.
<laughs>
내가 몸으로 확인할게. 나 신발 없. 어?
아, 근데 어? 한번 가볼까, 여기?
잠깐만, 푸린이가 있어.
와!
아, 씨발. 아니, 비명소리가 뭐 저래?
푸린이가 아무한테 죽었어.
어?
아.
리타야,
<laughs>
<laughs> 잘 살아. 아!
아!
<laughs>
열어, 열어, 열어. 그냥 나가.
빨리 가야 돼. 그래, speedrun이야, speedrun이야.
그냥 나가.
<laughs>
리타 speedrun이야, speedrun.
이제 우리의 희망은 한 명밖에 안 남았다.
이구도 나 본 거 같아. 아까 푸린이 그거.
그니까 나 데자뷰야.
<laughs>
나 피 달고 있는데? 미친? 피 달고 있는.
오, 대포.
누나!
대포를 보느냐 밑을 못 봤다. 아,
아니, 5층 방이 너무 많아.
제로부터 시작하는 큐브 여행.
그러니까 야, 5층 너무.
Don't even worry about it.
여기만 안 갔어.
이제 슬슬 나올 때 아니 됐지 않냐?
거기 열어. 야, 뭐 나온다?
함정 없는 매력.
어?
어!
수님!
언니 바라보!
뭐야? 아!
야, 내가
수님 누나였다.
나야!
살렸어.
나
나이스!
언니,
살았어!
야, 형 좋아, 분위기. 어?
야, 찾았어!
나이스! 오, 나이스!
왔다!
레전드!
야, 수님 누나가 다 했네.
야, 역시 수닝 누나
야, 내가 다 했네.
야.
반. 수닝 누나를 살린?
와.
내가 다 했네.
야.
야, 이거 푸린이 피지컬 미쳤는데?
아니, 근데 프리나 올 수 있냐, 여기?
야.
누나 나만 믿어. 나 누나를 살린 남자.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누나 혼자 살아. 누나 내 신발이라도 갖고 가줘.
아, 바보야.
나라고 생각해.
아니, 야, 점프를 왜 이렇게 빨리 해요?
누나.
야, 성격 겁나 급해 보여.
<laughs> 역시 한국인.
아, 그러네. 고생은 푸린이 혼자 다 하고 명예는 수닝 언니 혼자 얻어가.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오케이.
여러분들 이제 뭐 하십니까?
저요?
왜 물어보면 안 돼요?
왜요?
아, 아니, 혹시 다들 괜찮으시면 그 마인크래프트 미니게임.
뭐가 결정할래? <laughs> 바로 나왔는데?
야! 공파 새끼!
<laughs> 나 나갔어. 얘들아, 나 빨리 빤스를 할게. 나 정말 피치 못한 사정이 있어서 방종한 컨셉이야. 알았지? 아, 푸바.